안녕하세요. 썬의 보금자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경상도 골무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삼 배를 세 겹으로 접고요. 진노이도 실을 두 겹으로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준비합니다. 요거는 구정뜨개 실, 레이스 실이라고 그러죠. 요거 준비해 놓고요. 삼 배 중앙에서부터 시작할게요. 이렇게 올린 다음에 반을 접어서 밑으로 나간 다음에 여기 고리 사이로 이렇게 빼주면 단단하게 고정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걸 다시 뒤집어서 레이스 실을 계속 말아줍니다. 일직선으로 말아준 다음에 다시 밑에서 한번 이렇게 징궈주고요. 돌린 다음에 이걸 이제 원을 만들 거예요. 할 때마다 이거를 돌려줍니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다가 징궈줍니다.
완전체로 다 세 바퀴 정도 돌면 저, 저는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세 바퀴 정도 됐고요. 이 마무리 단계에서는 요 세 가닥씩 줄여 나갈 거예요. 요 세 가닥을 이런 돗바늘에 끼워서요. 지금 여기 열두 가닥 중 세 가닥을 밑으로 빼낼 거예요. 자, 이렇게 밑으로 빼낸 다음에 뒤에서 매듭을 해준 다음에 가위로 잘라줍니다. 남은 실을 다시 이렇게 말아주고요. 한 번 더 징궈줍니다. 한 번 징궈준 다음에 또 세 가닥을 이것도 밑으로 빼냅니다. 매듭 지어주고 잘라줍니다. 이렇게 말아준 다음에 한 번 더 징궈줍니다. 그 다음에 세 가닥 또 빼줍니다. 밑으로요. 이걸 또 말아서 한 번 더 징궈줍니다. 자, 마지막 세 가닥 밑으로 빼줄 겁니다.
이것도 매듭 지어줍니다. 세 천 중에 하나의 천을 반을 접어서요. 이렇게 밑에다 댄 다음에 고정을 시켜줘요. 그리고 나서 여기 별 모양으로다가 징궈줄 겁니다. 실은 진우유도 실 똑같아요. 요거로 별 모양을 할 겁니다. 뒤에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네, 다음 천도 이렇게 반을 접어서 이렇게 V자로다가 만들어 주고요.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거는 세발뜨기로 할 겁니다. 이 정도에서 뒤로 뒤집어서 매듭을 질게요. 요 V자 길이가 일 센티미터 정도 되면 됩니다. 조각 골무 할 때 썼던 패턴으로다가 할게요. 여기 V자에다가 이거를 중앙에다 대고요.
요 그린 선에 광목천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게 하면 박음질을 하고서 뒤로 넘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요 선에 맞춰서 실은 한 겹으로 할게요. 영 점 삼 밀리미터 안으로 들어와서 박음질 해줍니다. 여기 선에서 한 이, 삼 밀리미터 더 내려와서 마, 마무리 질게요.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 광목 뒤집어 줍니다. 네, 감침질 해줍니다. 자, 요렇게 박음질을 하면 뒤쪽으로 넘어가서 요거를 감쌀 거예요. 네, 이렇게 박음질 해줄게요. 네, 여기를 잘라줍니다. 요거를 뒤집어 주고요.
공구르기 해줍니다. 경상도 골무 한쪽 완성을 했고요. 여기에 하나가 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한 다음에 이어서 여기 사뜨기를 할 거거든요. 사뜨기 하기 전에 요거 이어줄 거예요. 간편하게. 그런데 사뜨기 하는 실을 분홍색으로 할 거거든요. 어, 그 같은 색으로다가 어, 이어줄 겁니다. 네, 감침질로 해주시면 되고요. 요 끝부분은 감침질을 촘촘히 할게요. 사뜨기 처음에 할 때 안이 좀 보이거든요. 사뜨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번호로 한번 할게요. 요게 지금 왼쪽이거든요. 제가 보는 시점에서는 왼쪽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오 밀리미터 정도 밑으로 내려가서 요거 이제 요게 일 번이고 요거 이 번이라고 할게요. 이 번, 삼 번 옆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사선이 됐고요. 그럼 요게 다시 올라와서요. 아까 일 번 했던 밑으로 가줍니다. 여기 이 번, 여기가 삼 번인데 이 번 밑에 내려가서 삼 번 밑으로다가 그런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요걸 계속 반복해서 해주는 겁니다. 다시 올라가 가지고요. 그 다음에 다시 밑으로 내려가고요. 완성하였습니다.